좋은 거지.
그냥 이론적으로만 좋은 거야. 타수가 높다는 건데 그렇게 따지면 캐논 슈터도 캐논 슈터 하실래요?
캐논 좋지. 캐슈는 좋죠. <laughs> 좋잖아요.
캐슈 하실래요? <laughs> 갑자기 캐슈? 나와가 초보자분한테도 좋은지는 모르겠어.
그 다행히 저거 로카피
캐논도 정말
네, 맞아요.
매그너스 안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그냥
일단 켜야겠다.
저 매그너스 어떻게 할까?
평소 하던 대로 카랑 저지먼트
음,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집중할게요.
벌써 에펜이 왔네?
이게 막판.
개빨려. 막판하고 이제 집에 가셔야지. 피방에서 저거 길드 스킬 기다리는 게 정말 화가 날 것 같은데, 저는. <laughs> 딴 건 모르겠고, 30층 전까지는 패왕이네요.
이 세계를 지키겠어.
그쵸.
<laughs> 이길 수가 없다. 어우, 야, 저 위험했던 상황인 것 같은데요, 방금.
그래서, 좀 시간이 아까울 수 있어서 소울스틸이긴 하죠.
네.
아리아나
그 아카이름에서 로카피 써야겠다.
아니, 참 섞여. 파이팅.
가자.
케인 부스트. 아리아나 출동. <laughs> 이것도 받아보시지.
40층. 오케이.
다 왔다.
에레브의
프리드.
이거 잡고요.
네. 가자.
오늘은 조용하네. 조용할 때 조용한 게 좋지. 그가 썼고. 들어가야 돼요, 이제.
네.
진캐님이 전투 분석 봐주시겠어요? 저 빌드 다 보고 있어요.
예. 예. 제가 보려고. 30초에 잡았어요.
네.
9초에 들어가야 돼. 5, 6, 7, 8. 오케이. 50초에 잡았어요. 9초에 들어가면 돼요. 4, 5, 6.
아,
아,
가만히 있질 않네.
네.
15초에 잡았어요. 24초에 들어가면 돼요.
링썸.
32초에 잡았어요. 41초. 바로 들어가는 거. 오케이.
리테 때문에,
오케이.
아니, 레포 때문에 잡았다.
나이스.
50초에 잡았어요. 50초. 59초에 들어가야 돼.
<clears throat> 다음 크뎀링.
5, 6, 7, 8. 오케이, 고고.
에레브의 평화를. 이것도 받아주시죠.
24초에 잡았어요. 33초. 프리드가 6초 터졌네. 그냥 가야겠다. 1초 손해봤다. 뭐 이 정도면 스무스하네.
아까 여기서 블랙잭을 안 던지고 라인.
나이스.
개깔끔했다. 47초에 잡았어요. 바로.
웨폰.
이것도 받아보시죠.
소울스톤.
59초에 잡았어요.
네.
8초에 들어가야 돼. 4.
링썸이요.
이 세계를 지키겠어.
이거 잡고 보스 슬레이어 2요.
50초에 잡았어요, 딱. 6, 7, 바로 성계.
오케이. 리스트레이트.
깔끔했다. 13초.
파랑색.
파란 칼은 살려줘요.
오케이.
16초에 잡았어요. 25초에 들어가면 돼요.
좀 이따가
1, 2, 3.
뭘 안 바꿨어.
그거 받고 바로 들어가야 돼요.
네.
쓸샵, 쓸샵, 쓸샵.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것도 받아보시죠.
손해 많이 안 봤어요? 괜찮아요? 다 바뀌었다.
사운드가
이것도 받아보시죠.
그리고 34초에 잡았어요.
조커.
43초. 장. 고야, 이제 가야 돼요. 손에 안 봤다. 깔끔했다. 아우, 저 안 밀리는 게 왜 이렇게 편안하냐.
적십자예요, 적십자. 빨간색 나왔어요, 빨간색.
네.
꺼야 돼요, 빨간색.
못 쓰겠다.
19초에 잡았고.
이거 쓸 스킬들 쿨을 잘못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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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레브 평탄.
그냥 링성 써야겠다.
네. 링썸 쿨 잴게요, 지금부터. 네.
어차피 이 뒤에 쓰는 층 없어서 괜찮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표창 던지고 있어요. 표창. 다 맞았다.
아까 리모미션은 마오펜에 맞출 걸로 알고.
음. <clears throat> 해, 괜찮아, 괜찮아.
레투다 끝나고 풀고.
네.
이것도 받아보시죠.
그만 움직여라. 51초에 잡았어요. 딱 00초에 들어가면 돼. 7, 8, 9 들어가시죠.
케인 부스트. 이것도 받아보시지. 에레브 평화.
프리드 날아갔다.
생티티 있으니까.
57초에 잡았어요.
네, 버프 살려서.
네. 그리고 bind도 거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시간만 보느라 생티티를 못 봤네.
의지도 있으니까 쓰세요. 의지도 있으니까.
네.
이것도 받아보시지.
와, 다 바뀌었다.
매혹도 좀 오래 살아남았네. 기록 단축할 것 같은데?
네. 꼭 뭐가 안 된 판이 다 빠져요.
그러니까 너무 아쉽다, 이렇게 하니까.
마법펜. 나이스.
이게 뭔가 자기의 실수에서 나오면 더 아쉬워.
그러니까요.
음, 이판 잘 됐다.
30초 초반에 잡을 것 같아. 오케이, 32초에 잡았다.
나이스. 잘 됐다.
14, 3, 2. <coughs>
이게 원래 그리던 그림인데 여기서 이제 더 빨리 잡고 여기서 조커가 돼서 반피
조커.
네.
위치를 깎는 그게 돼가지고. 이거는 업로드 해놔야겠다.
잘 됐다. 이거는 사실 빌드, 그냥 시드링 쪽 빌드는 완벽한 것 같아요.
이걸 소개해봤는데.
아, 크라이시스 못 쓴 게 아쉽다.
네. 그러니까 그게 51층 끝나고 이 샤프류를 써줬어야 되는데, 네, 거기서 실수했어요.
네. 네.
최고 기록.
아, 이판 잘했다.
무적하고, 그리고 그거.